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나야 울지마. 엄마 아빠 대신 내가 돌봐줄게. 괜찮아질 거야. 다 나으면 사탕 사줄게. 일곱 살 남동생이 열한 살 누나를 달래며 한 말이다. 자원후이, 자우웬위, 십일 세, 는 동생 자오원징(Zhao Wenjing), 자오 더블유, 인징, 칠 세과 침대에서 놀다 떨어져 바닥에 머리를 부딪혔다. 원후이는 움직이지 못해 급히 병원으로 실려갔다. 윈후이는 병원에 입원해서도 계속 몸을 떨며 두려워했다. 이런 누나를 위로한 것은 바로 동생 원징이었다. 우는 누나에게 동생은 다 괜찮아질 테니 걱정 말고 퇴원하면 사탕을 사줄 거라고 약속하며 볼에 뽀뽀를 했다. 사실 이들 남매는 서로에게 보호자이다. 몇 년 전 돈 벌러 떠난 아빠는 돌아오지 않고 있고 엄마는 가출한 뒤 소식이 없다. 그래서 지원금을 받아 친척 집에서 하루하루 살고 있다. 어리광과 장난감은 먼 꿈이고 믿고 의지할 사람도 남매뿐이다. 누나에게 동생은 영웅이다. 누나를 각별히 생각하는 원징은 다른 아이들이 누나를 괴롭히면 어김없이 나타나 그들을 혼내준다. 먹을 게 있으면 먼저 누나에게 양보하고 자기 몫의 사탕도 누나에게 건넨다. 그런데 진료 과정에서 윈후이의 심장에서 이상이 발견됐다. 당장 수술이 필요할 만큼 위험한 상태였다. 수술비는커녕 아무것도 없던 그들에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었다. 누나를 돌보던 원징의 사진이 인터넷에 알려지며 누리꾼들의 기부가 이어졌기 때문이다. 누나의 사고는 전화위복의 기회였다. 비록 사고가 났지만 그 덕분에 누나의 병도 발견됐다. 또 동생의 지극한 누나 사랑이 알려지면서 수술할 수 있도록 기부금까지 들어왔다. 어린 나이지만 우애로 똘똘 뭉친 이들 남매의 행복을 기원해본다.